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가르쳐드릴 트릭은요, 생일 축하 마술인데요. 일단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카드가 이상이 없는 카드 한 덱을 제가 준비해 왔는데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상이 없습니다. 정말로 이상이 없습니다. 네, 여기서 아무 카드나, 네, 관객님 있다고 치시고, 자, 관객님 아무 카드나, 네, 한 장 뽑아주시면 돼요. 네. 요 카드요? 네, 좋습니다. 요 카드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다 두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중간에 딱 스톱해서 놔달라고 하면은 관객님이 또 의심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중간 어딘가 있는 그 조커를 찾아서 그 조커가 있는 자리에 관객님의 카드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조커가 여기 있네요. 네, 좋습니다. 조커 여기 있고요. 관객님 카드를, 자, 보셨죠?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아무런 손기술도 솔직히 얘기해서 쓰지는 못하는 상황이 되었죠. 이미 중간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하지만 관객님이 오늘 생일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생일 축하 마술인데 노래 한번 불러봐 주실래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네, 합니다. 네, 합니다요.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누구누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뽑으신 카드가 뭐였죠? 네, 4다이아몬드라고요? 맞았네요. 4다이아몬드. 네, 관객님이 뽑으신 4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신기한 마술이었습니다. 네, 이번 마술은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요. 사실은 그 노래 음절을 생각하시면 돼요. 자, 노래에 맞춰서 카드를 내려놓게 되다 보면 21장을 내려놓게 됩니다. 자, 생일 축하합니다. 5글자죠. 그럼 5장을 내려놓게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자, 5글자죠. 5장 또 내려놓습니다. 그럼 10장이 지금 내려놓게 된 거죠. 사랑하는 누구누구의, 그러면 6장의 카드를 내려놓게 돼요. 그럼 지금 16장의 카드가 내려놓은 게 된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생일 축하합니다. 네, 5글자. 그러니까 5장을 내려놓게 된 거죠. 총 21장이 내려놓게 됩니다. 이거를 이용을 해서요. 자, 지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10장. 각각 10장씩 20장. 좋습니다.
그리고 21번째에 이 조커를 놔주시면 돼요. 조커가 두 장인 카드가 있습니다. 네, 저도 분명 두 장이었는데요. 한 장은 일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마술 시작하기 전에, 이런 세팅 시작하기 전에 카드를 한 장 이렇게 빼놓으시면 됩니다. 이 조커는 빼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어떻게 뽑게 하느냐가 중요한 건데요. 3분의 1쯤 어딘가에 아까 제가 세팅해 놓은 그 조커가 어딘가 있겠죠. 근데 이 밑에 있는 카드를 뽑게 해야 돼요. 상대방에게. 그러니까 여기서 thumb count를 해도 좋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해서 스톱을 하라고 해주셔도 좋은데, 무조건 아래에 있는 카드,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카드만 뽑게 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스프레드를 자주 애용하는데요. 이렇게 스프레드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서 앞에는 뭉치게, 네, 앞쪽에는 이렇게 뭉치게 해주시고 뒤에 부분을 이렇게 쫙 펼쳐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관객 입장에서는 아무 카드나 뽑겠죠. 뭐 이 카드요. 예를 들어서 이 카드. 자, 6클럽입니다. 6클럽을 그냥 제가 뒤집어 놓을게요. 그리고 아까 제가 했던 멘트 있죠. 관객님이 이렇게 제가 스톱을 해서 넣으라고 하면 의심 많기 때문에 일부러 제가 조커를 찾아서 그 있는 위치에 관객 카드를 놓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까 제가 세팅했던 그 조커를 찾는 거죠. 있죠? 놓고요. 21번째 조커를 빼고 관객 카드를 21번째로 이렇게 딱 보내는 겁니다. 이거 엄청 자연스럽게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냥. 그죠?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네, 21번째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노래를 불러보죠. 생일 축하합니다. 네, 아이고. 5장이죠. 생일 축하합니다. 10장이죠. 사랑하는 누구누구의 6장. 생일 축하합니다. 네, 정확히 마지막 다 해서 관객님이 뽑으신 카드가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이해가 네, 이런 마술이었고요. 네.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에 다른 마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